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nineteenth of July twenty twenty-five, uh, Satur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uh, 엔비디아, 올릭스 and 고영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엔비디아가 오늘 영 점 삼사 퍼센트 좀 떨어졌습니다. 애프터마켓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살짝 올랐는데요. 어, 그동안 어, 신고가 행진을 계속 했는데 오늘 새벽에는 조금 주춤하는 모습입니다. 다만 뭐 어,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좀 횡보나 조정은 좀 어, 당연한 수순일 것 같고요. 어찌됐든 어, 중국의 수출이 예, 재개가 되면서 앞으로 어, 추가적인 매출이 많이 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엔비디아 계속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올릭스, 올릭스가 금요일날 구 점 팔공 퍼센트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. 지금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한 사만 삼천 원에서 오만 팔천 원 움직이다가 삼만 사천 원까지 조정을 받았다가 조금씩 올라가는 모-, 모양새고요. 올릭스는 알엔에이 간섭 어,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어, 자가전달 비대칭 씨알엔에이 기술, 이게 이제를 통해서 난치성 질환을 에, 고치고 있는데, 이게 이제 뭐냐면 어, 알엔에이라는 게 이제 리보핵산으로 유전 정보라든지 단백질을 만들어내서 그 어떤 유전이 발현이 되는데 이 유전자 발현을 억제하는 거죠. 어, 유전자 발현이나 단백질 형성을 억제해서 어, 특정 조직으로 전달되는 것을 막는 거죠. 그래서 어, 지금 탈모라든지 습성 황반변성 뭐 여러 가지 이제 약들에 좀 쓰일 수가 있는데, 일단은 이천이십이 년에 구십이억, 이천이십삼 년에 백육십사억, 크지는 않지만 기술 이전 어, 했던 기억이 있고, 일라이 릴리하고 라이선스 계약을 맺었습니다. 구천백억 원 정도요. 그래서 심질환 어, 질환이죠. 어, 심, 심, 혈관, 음, 쪽의 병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기술 이전에 대한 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올릭스가 특히 앞으로는 또, 어, 탈모에 대해서 성장 동력이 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미래 성장 동력이 큰 만큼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다. 좀 길게 보고 좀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고영 만 오천이백 원, 어, 금요일날 영 점 삼구 퍼센트 떨어졌고, 애프터마켓에서는 하락폭을 좀 축소해서 영 점 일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지금 만 이천 원, 만 삼천 원 움직이다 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약간 조정받고 있는 중이고요. 어, 이게 쓰리디 납도포 검사 세계 일 위입니다. 그래서, 어, 기존에 원래 이제 폭스콘이라든지 보시 이런데, 음, 장비를 납품했었는데 지금 에이아이 서버 쪽으로 가갖고 지금은 티에스엠씨나 오사트 업체, 그 다음에 반도체 패키징 쪽의 검사 쪽으로도 계속 영역을 확장시킬 수 있고, 특히 이제 뇌 질환, 벌써 국내에서는 오랫동안, 어, 그 뇌질환 쪽에 뇌수술 로봇, 그러니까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를 집어내는 거죠. 그래서 열 시간 걸리던 수술을 십 분 이내에 에, 이렇게 수술을 끝내는 그런 성과들도 보이면서 파킨슨병, 뇌전증, 뇌종양 이런 데 좀, 음, 혁신적인 효과를 보이고 있고, 미국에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을 얻었습니다. 지금 일본과 중국은 지금 진행 중이고요. 그래서, 어, 앞으로 미국, 일본, 중국 쪽에서 매출이 좀 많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재무적으로도 굉장히 안정적이고요. 그래서 고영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어, 주말 동안에도 틈틈이 비가 좀 많이 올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, 어, 폭염과, 어, 폭우에 에, 건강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재명 이제 대통령이 그 뭐 이태원 참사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사고 났었던 유가족들한테 국가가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, 그런 어, 좀 진정성 있게 사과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